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갑자기 카메라를 킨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 올리다 보니까 코치님 그 댓글에 질문들을 많이 올려주세요. 코치님 이 손은 어떻게 해요? 저렇게 해요? 제가 답변을 드릴 수가 없잖아요. 전 동호인인데. 그래서 제가 코치님께 부탁을 드려서 구독자분들이 궁금했던 점이나 배드민턴에 관련된 거나 아니면 뭐 코치님 뭐 어떤 영화 좋아하세요? 뭐 사적인 거나 <laughs> 상관없이 질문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질문을 취합을 해서 코치님과 그 답변을 해드릴 수 있는 시간.
네네네.
간단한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 댓글 남기면은 전부 다 답변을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전부는 아니고 제가 그걸 고르겠습니다. 빅민턴님 진짜 몸무게 몇 킬로예요? 막 이런 거 물어보면 다 잘라야 되거든요. <laughs> 제가 요 밑에다가 이메일을 남겨놓을 건데 그 이메일에다가 본인이 게임 영상이나 본인이 스트로크하는 영상을 보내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그 동영상을 같이 보면서 하면 좋지 않을까요?
네.
네.
괜찮아요. 네.
유튜브에 나와도 되시는 분에 한해서 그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세한 내용은 그 유튜브 더보기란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에 계신 분뿐만 아니라 세계에 저희 팬들이 많으시거든요. 특히 코치님 팬들이 많으신데 <laughs> 많이 올려주시면은 코치님이랑 저희랑 한번 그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질문하신 부분 토대로 저도 이제 성실히 제가 최대한 알려드릴 수 있는 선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헤어핀 해보죠. 자, 헤어핀 준비. 셋, 오케이. 손목 더 열어주고 그대로 딱 고정시켜봐요. 둘, 오케이. 거리가 너무 멀어요. 팔과 손의 거리가 너무 멀어요. 그러니까 임팩트 순간 볼의 위치와 팔이 펴져 있는 타점에서 만들어지면 안 돼요. 첫 번째는 힘 전달이 안 되고, 두 번째는 컨트롤이 안 돼요. 드라이브 칠 때도 그러잖아요. 팔이 펴진 상태로 접근하면 힘 전달이 안 되겠죠. 두 번째는 또 뭐가 안 될까요? 단순하게 치는 것만 되지, 건드리는 것만 되지 뭐 순간적인 컨트롤이나 이런 게 안 되겠죠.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팔이 조금 접혀서 들어와야 돼요. 굽어진 타점, 이런 타점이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지 그냥 대던 아니면 옆으로 밀어주던 아니면 들어가면서 뭐 크로스를 하던 뭐 이런 기술적인 능력을 순간적으로 발휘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주관절이 펴져 있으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 쭉 펴봐요. 일자로. 그러면 이게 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지. 웬만하면 펴지지 않게 항상 둘 들어오고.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아주, 아주 좋아요. 그렇죠. 1단계 헤어핀이에요. 이게 제가 교육할 때. 우리가 오늘 할 거. 왜 손목 코킹이 돼야 돼? 손목을 사용하기 위해서 손목 코킹하는 거잖아요. 손목을 사용하는 헤어핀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손목 사용하는 게 이제 2단계입니다. 자, 2단계 이제 헤어핀 어떻게 보냐면 요 면적을 이렇게 약간 좀 슬라이스를 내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약간 좀 아래쪽 맞추는 게 좋아. 왜? 네트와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어디 맞춘다? 면의 아래쪽.
면의 밑에 쪽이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손목을 쓸 줄 알아야 된다는 내용이 이거예요. 헤어핀이 항상 네트에 요만치만 딱 떨어지면은 그냥 대기만 하면은 넘어가요. 그럼 thank you지. 근데 우리가 경기할 때 볼이 여기만 떨어질 일이 그 비율이 많을까요? 막 상대방이 드롭 놓고 뭐 헤어핀 나왔을 때 여기 떨어지고 여기 떨어지고 막 서비스 리턴하고 여기 떨어지고 여기 떨어지고 막 그런 비율이 더 많을까요? 뭐 어디 떨어질지 모르고 그런 거리가 많죠. 그래서 손목을 사용할 줄 알아야 된다. 그 손목 사용이라는 게 네트와 가까우면은 요 아래쪽을 맞춰서 이런 식으로 볼이 많이 튕겨가지 않게 이런 식으로 손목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 거고, 네트와의 거리가 좀 멀다. 네트와의 거리가 머네? 근데 내가 헤어핀을 해야 돼. 그럼 위쪽을 맞춰서 이런 식으로 손목을 또 사용할 줄 아는 또 이런 헤어핀을 또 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아래쪽을 맞춘다는 건 볼을 앞으로 안 나가게 하는 거고, 위쪽을 맞추면은 거리적으로 좀 손목을 튕겨서 거리적으로 내가 셔틀을, 그렇죠.
멀리 보낼 수 있다.
근데 손목 사용이 안 되면은 되는 걸로 한다거나 튕겨서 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뭐 이렇게 나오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섬세한 조절 능력이 좀 생기지 않아요. 그런 감각을 키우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좀 더 들어와서 팔 붙이고, 아니에요. 그건 비껴친 거예요. Up, down, up, down. 그거를 옆으로 돌리면서 지금 슬라이스가 나고 있어요. 앞으로 밀어주면서 들어와요.
아, 맞으면서.
그렇죠.
예.
앞으로 밀어주면서 들어오고, 그렇지. 앞으로 밀어주면서 다운. 손목 다운. 아니에요. 손목 돌아가기만 해. 다운이 안 돼, 지금 손목이. 임팩트 끝나고 다운. 그렇지. 그러면서 코킹 하라고, 코킹. 접힌 상태로 맞아야 돼요. 접힌 상태로. 그렇지, 그렇지. Up. 요 느낌으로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요런 느낌으로. 더 들어와서. 그렇죠. 밀고 들어와, 그대로. 얘로 친다고 생각해. 얘랑 좀 시간을 좀 길게 가져가요. 짧게 확 튕겨버리면 안 돼. 예, 그러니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들어오게. 우리 단식 선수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스핀을 많이 넣어. 뒤쪽에서 앞으로 들어오면서 이런 식으로 스핀을 많이 넣어요. 그러니까 이거 스핀을 많이 넣기 위한 동작이죠. 뒤에서 앞으로 들어오는 건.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원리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빠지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섬세하게 손목을 조절할 수 있는 거고, 뒤에서 앞으로 들어오는 보다 스핀을 많이 넣기 위해서 하는 동작이에요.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손이 다운이 안 돼, 지금. 팔이 자꾸 나가고 있어.
아, 그냥 여기서 다운. 아, 맨날 습관이 11년 동안 이렇게 쳐가지고. 예.
여기서 손목이 사용되면 바로 코킹되는 동작이 그냥 나오는 걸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요걸 이렇게 끌고 가면 안 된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돌릴 때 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다 쳐놓고 돌린다는 느낌 가져가야 돼. 예.
그렇죠. 임팩트가 끝나고 코킹. 임팩트 끝나고 코킹. 임팩트 끝나고 코킹.
신기하네요. 임팩트가 끝나고 코킹.
나쁘지 않아, 지금. 좀 더 다운. 손. 다운. 다운. 좀 내려오네. 손 좀 내려온다. 손 내려와야 돼. 손 내려와야 돼. 그렇지. Up, down.
아, 확실하게 밀고.
그렇지. 이번에 좀 들어가는 느낌 났네.
예, 아, 확실히 밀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조금 이해됐죠? 이번에 이제 3단계. 그럼 3단계는 타점이 좀 아래에 있는 거예요.
타점이 아래에 있는 거. 사실 밑에 있는 거는 헤어핀을 하면 되게 위험한 공 아닌가요?
그렇죠. 위험하죠. 위험하지만 고정관념은 또 버려야죠. 아무리 타점이 아래에 있어도 상대방이 아직 못 따라오면 당연히 아래에서 하는 헤어핀도 무슨 헤어핀이다? 훌륭한 헤어핀이다. 상대방이 아직 못 따라오면 내 헤어핀이 넘어가는 시간이 더 빠르겠다라는 판단이 들면 헤어핀을 해야 돼요? 언더를 해야 돼요?
헤어핀이 좋죠.
당연히 헤어핀. 상대방이 여기 코앞에 있는데 여기서 아래에서 헤어핀 하면 안 되겠죠? 그럴 때는 언더를 해야겠지만 타점이 아래에 있어도 헤어핀 할 수 있는 감, 그게 이제 어디서 지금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응용, 이런 면에 대한 감을 키우면 충분히 이런 위기 상황에서도 기회를 만들 수 있다. 일단 기본 그립 파지법을 알아야 돼요. 어깨보다 타점이 위에 있을 때는 이렇게 약간 포핸드 그립이 좀 돌아가는 그립이 나와요. 30도에서 45도 그 정도 돌아가는 그립. 근데 어깨보다 타점이 아래에 있다. 그럼 이 그립으로 하기 힘들어요. 그럼 준비 그립 정도가 나와야 되고, 타점이 무릎보다 아래에 있다. 그럼 무슨 그립이 나와야 될까?
백핸드 그립이 나와야 돼.
백 그립이 나와야죠. 그래야 면이 나오겠죠. 단순하게 헤어핀 할 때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립이.
계속 응용해서 바뀌어야 되는 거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타점을 좀 아래에 잡아보면서 여기에서 손목이랑 팔꿈치랑 어깨를 같이 해서 이렇게 올라가 볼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해서 올라가 볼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약간 어디 맞아야 될까, 볼이? 아까 전에 우리 여기 맞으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여기 많이 맞아야 돼. 여기 맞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오케이?
그럼 공이 나가나요, 앞으로?
네, 나갑니다.
이걸 지금 연습한다고요? 이런 기술을요?
경험해보는 거예요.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야, 공이 위에서 막 이게 막 춤을 추네요.
이 감이 없으면 이제 어떻게 하게 된다? 아래쪽에서 무조건 언더만 하거나, 비어 있어도 언더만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해야겠죠? 3단계 헤어핀. 아니에요. 틀렸어. 손목 코킹이 안 돼 있어. 백 그립. 내려요. 이게 멀어지면 컨트롤이 잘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더 붙여. 더 와서 가깝게 와서 붙여.
네.
모아. 그렇지. 오케이. 그런 상태로 손목 코킹 돼 있어 안 돼 있어요? 돼 있죠, 그죠?
돼 있어요. 네.
이렇게 안 돼 있으면 안 되죠. 네. 그렇죠. 그 상태로 쭉 그냥 어깨를 쓸어 올려봐요. 그래서 면을 한번 느껴봐. 우리가 지금 바깥쪽으로만 빠져. 예, 안쪽으로 올라와야 돼. 일단 아래다 갖다 대봐요. 대놓고 나서 약간 슬라이스 내면서 그렇지 올라오는 거예요. 둘, 오케이. 둘, 아래쪽에서 오케이. 둘, 그렇지. 어때요 느낌?
단식 선수가 되는 기분인데요?
면을 활용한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하니까 볼을 튕겨서 치지 않고도 이 정도 힘을 쓰니까 아, 어느 정도 높이가 되는구나. 그런 감을 자꾸 잡아야 돼요. 다시 3단계. 보세요.
오케이. 자세 낮추고 아래에서 더 기다렸다가 아래에서 더 기다렸다가 아래에서 천천히 해봐. 그렇지. 볼이랑 호흡을 해보라고. 볼이랑. 그렇지. 쭉 빠졌어. 그렇지. 괜찮죠? 제가 네트에 한번 붙여볼게. 우리 네트에 붙었을 때 그냥 치려고 하면은 되게 어려운 상황 많잖아요. 이렇게 막 살짝 넘어와. 그럼 이거 과연 될까 안 될까?
야, 이게 그렇죠.
이거 절대 안 되는 거야. 이거 절대, 절대 안 돼, 이거. 힘들어, 힘들어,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지금처럼 면을 활용하면 네트에 아무리 붙어 있어도
야, 이게 선수들이 하는 게 이거였구나.
코킹하고 더 붙어야 돼. 붙어서 둘. 그렇지. 자, 네트에 붙여볼 거야, 살짝. 그렇지. 오케이. Good. Nice. 박수.
이야, 이제 써먹어야 되겠다, 이거.
자, 살짝 천천히. 그렇지. 자, 붙어 있다. 그렇지. 붙어 있다. 좋았어. 네트에 가깝게 붙어 있다. 그럼 어때? 괜찮죠? 그렇지. 그렇지. 자, 네트에 붙여본다.
그렇지. 야, 이거 알았어. 중요한 게 먼저 갖다 놓고, 확실하게 갖다 놓고 그 다음 올라가는 거네요.
그 아래에서 그렇지. 쭉 올려보고. Good. Good.
파워만 조절하면
Good. 좋아. 아, 성공 확률 많이 높아졌어. 감이 조금씩 오고 있어요. 둘 내리고. 자, 방금 한 게 제 교육에서 몇 단계 헤어핀이라고요?
3단계입니다.
3단계 헤어핀은 헤어핀을 잘하자라는 느낌보다도 면을 활용하는 감을 잡자가 더 커요. 2단계, 자, 손목 사용, 아래에서는 백 그립 잡고 어깨 사용. 오케이? 약간 안정적인 상황, 불안정한 상황, 안정적인 상황, 불안정한 상황. 그걸 이제 본인이 연출해서 연습하는 거예요. 자, 안정적인 상황, 손목. 자, 불안정한 상황. 그렇지, 손목. 자, 어깨. 오, 네트에 붙어있는 것도 넘겨버렸어요. Nice. Good. 위에서 하는 거든 아래에서 하는 거든 볼을 내가 댄다거나 친다는 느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죠. 요 코르크의 면적을 가지고 노는 거예요. 아, 너무 잘하는데? 너무 좋아, 감이. 자, 1단계. 자, 기본 헤어핀. 1단계. 자, 2단계. 자, 손목으로만, 손목. 3단계. 타점 아래쪽, 자, 어깨. 대는 거 이제 웬만하면 좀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손목 사용하거나 어깨 사용하거나 해서 면에 대한 느낌 자꾸 익힐 수 있게. 궁금하신 거?
아, 궁금한 거보다 헤어핀을 포핸드 쪽은 다 포핸드 잡는다고 생각했는데 밑에서 갑자기 백핸드를 잡고 해버리니까 완전 제 고정관념을 깨버렸거든요.
다음에는 이제 좀 백 쪽까지 조금 해서 감 익혀서 정리하는 걸로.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후.